양수 A에 대하여, 양수라고 합니다. 이 중, 조건 중요하겠죠? 자, 양수 A에 대해서 점 A, 영에서 곡선 이거의 접선을 그었다고 합니다. 자, 그거하고 영, 이에서 곡선 이거의 접선을 그은 게 서로 평행하다고 했을 때 구십 에이 값 구하라고 합니다. 자, 좀 확대해가지고 문제 상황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은 먼저 우리가 어, 이 y equal 삼 엑스 세제곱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y equal 삼 엑스 세제곱 삼차함수니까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죠. 이런 그래프. 그리고 영, 이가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영, 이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 요거가 있죠. 하나밖에 없네 얘는. 그리고 a, 영은 두 개가 있는데 지금 평행하도록 하려면 이렇게 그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평행하도록 그어봤습니다. 좀 왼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어, 좀 평행해 보이지 않지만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평행하다고 했을 때, 자, 여기는 a, 영이고 그러면 이 접점의 x좌표를 우리가 여기 오른쪽을 t라고 잡는 다음에 x, y좌표는 삼 티 세제곱이고 왼쪽을 어, 마이너스 t라고 잡으면은 미분계수가 서로 똑같죠. 왜냐면 이게 기함수다 보니까 미분계수 같은 경우는 우함수가 돼. 그렇게 생각이 되고 실제로 뭐 문자로 대입해야 되겠죠. 얘 미분하시면 구 엑스 제곱인데 t를 넣은 거하고 마이너스 t를 넣은 거하고 똑같아. 그래서 x에다 t를 넣어도 뭐가 나와? 구 티 제곱이 나오고 마이너스 t를 넣어도 어, 구 티 제곱이 나오다 보니까 아, 여기서 x좌표를 하늘색을 t라고 뒀다면 여기 마이너스 t가 되고 우리가 오는 y좌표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미분계수가 그 접선의 기울기이기 때문에 그 접선의 기울기가 구 티 제곱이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는 구 티 제곱 그거 자체가 자, 빨간색하고 어, 그 빨간색의 직선 이 두 점을 이은 기울기는 어, t분의 영에서 마이너스 t 뺀 거분의 어, a에서 삼 티 세제곱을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을 뺀 거 요게 되겠죠. 그게 어차피 접선의 기울기하고 똑같으니까 이렇게 같다라고 할 수 있고 오른쪽 같은 경우도 a 빼기 영분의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과 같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같다라고 하고 요거하고 요거 같다라고 하면은 식이 조금 쉽게 조작이 될 것 같아요. 그쵸? 여기 선생님이 실수했네. a 마이너스 t로. 자, 그러면 구 티 세제곱은 여기서 어, a 플러스 삼 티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육 티 세제곱이 a가 되겠죠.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구 티 제곱 a, 양변에 a 마이너스 t를 곱한 거예요. 마이너스 구 티 세제곱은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이거를 이항해서 구 티 제곱 a는 육 티 세제곱이 되기 때문에 a 값은 삼분의 이 티가 되죠. 근데 여기서 a는 육 티 세제곱이라고 여기서 나와 있죠. 이거. 그죠?
그래가지고 이걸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육 티 세제곱이 돼가지고 어, t제곱은 구분의 일이죠. 근데 t값은 양수라고 생각을 하면은 삼분의 일이겠죠. a값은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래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a값은 구분의 이가 되겠죠. t에다가 삼분의 일을 다시 대입하면. 그래서 문제에서는 구십의 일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원하는 답은 이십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